들어봐.
이미, 이미 귀 꽂았어.
자,
아니,
저기요, 저 지금 노래 듣고 있는데.
어.
<laughs> 선생님?
선생님?
센세.
Teacher.
어, 어, 어.
왜요?
중국어로 뭐지?
여기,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분의 파이고 여기가 파이고 이분의 삼 파이고 그 다음에 이 파이야.
와, 진짜 미쳤냐? 라.
그렇지? 그럼 탄젠트의 그래프는 분명히 선생님이 이렇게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단 말이야. 탄젠트의 그래프. 맞지? 근데 이거 할 때는 코탄젠트의 그래프를 알아야 돼.
코탄젠트.
코탄젠트는 탄젠트의 역수야.
응.
네.
그러면 영, 영, 영으로 가까이 가는 거의 역수는 뭐야? 영으로 가까이 가는 거의 역수는
이렇게.
백분의 일, 천분의 일 그런 거의 역수. 백분의 일의 역수 백, 천분의 일의 역수 천, 만분의 일의 역수 만. 점점 커진단 말이야. 그래서 코탄젠트의 그래프는 이렇게 돼. 이렇게, 이렇게 돼.
어, 진짜 보기 싫다.
선생님 여기다 한 번 더 그릴게. 탄젠트의 그래프는 분명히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다 그래서. 근데 코탄젠트의 그래프는 거기에 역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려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맞지? 역수야. 탄젠트, y는 탄젠트 x, y는 코탄젠트 x야. 코탄젠트는 탄젠트 분의 탄젠트 x분의 일을 코탄젠트라고 해. 알았지? 자, 그럼 선생님 여기도 세타라고 할 거야. 여기도 세타, 여기가 탄젠트 세타야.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되냐면 코탄젠트 세타란 말이야. 여기는 코탄젠트 세타야. 그럼 이걸 쭉 연장을 해봐. 이것도 이렇게 선생님 여기다 연장을 할 거야. 이것도 연장을 하고,
저 코생님 헷갈릴 것 같아.
그 다음에 여기도 선생님 여기도 이렇게 연장을 하고, 그다음에 여기도 뭐 대충 이렇게 연장을 합시다.
음, 너무 좋다.
그럼 여기 이게, 이게 선생님 이게 사인의 그래프, 이게 탄젠트의 그래프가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럼 탄젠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뭐가 되냐면 탄젠트가 여기가 이분의 파이란 말이야. 근데 이분의 파이에서 세타를 가면 이만큼이라고, 이만큼. 얘는 누구하고 똑같냐면 코탄젠트의 그래프하고 똑같아. 이거잖아, 이거. 근데 음수지. 그 다음에 탄젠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야. 그럼 이분의 파이는 여기란 말이야. 여기서 이제, 아, 여기서 한 마이너스 세타인데, 아, 이, 내가 이, 이거 선생님이 저기 잘못했다. 이분의 파이에서 마이너스 세타 가면 여기야. 선생님 이건 잘못한 거고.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이에서 세타만큼 가면 여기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코탄젠트 세타야.
아, 진짜.
이러해. 예. 그 다음에 이거 탄젠트는 이제 네 개밖에 없어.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세타야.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파이가 여기니까 파이에서 세타만큼 가면 여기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야. 그 다음에 탄젠트 파이 플러스 세타는 파이에서 세타만큼 가니까 여기니까 이거는 얘하고 똑같은 거란 말이야. 탄젠트 세타. 왜냐면 탄젠트는 파이가, 파이가 저거거든. 주기거든. 그러니까 이거나 이거나 똑같지. 파이에서 세타만큼 간 것도 똑같단 말이야. 그래서 탄젠트는 요거만 알면 돼. 코탄젠트의 그래프를 그리고 탄젠트 이분의 파이에서 세타만큼 가면 코탄젠트 세타하고 같고, 탄젠트에서 이분의 파이에서 세타만큼 더 가면 마이너스 여기서 일, 이 가면 이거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얘기한 거야. 이분의 파이 탄젠트 여기서 이거 하면 코탄젠트 세타고 여기서도 코탄젠트 마이너스 마이너스 코탄젠트 세타하고 똑같다라고 하는 거고, 이 값이니까 이 값이니까 얘하고 똑같고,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파이에서부터 이거기 때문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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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으니까 요거하고 똑같이 탄젠트 세타인데 음수니까 마이너스 탄젠트고, 여기서 세타만큼 가면 탄젠트 세타는 파이가 주기기 때문에 탄젠트 세타하고 똑같다. 그래서 얘는 요 네 개만 하면 돼요. 요 네 개. 얘는 요 네 개만 하면 돼. 근데 이것도 역시 그래프로 하는 거지 외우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거야. 그래프로 하는 거지 외우는 게 아니다. 그래서 이것만 하면은 한 시간을 줄일 수가 있어, 수업 시간을. 아니면, 아니면 니네 이거 다 외워야 돼. 얼싸안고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다 외워야 된다고 이거. 근데 애들이 처음에 이거 되게 힘들어한다고. 그래서 삼각함수가 처음에 힘들어지는 거야, 얘 때문에.
음.
근데 이걸 그래프를 배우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이걸 외울 필요도 없거든. 그냥 그래프 알고서 찍어서 같은 것이냐 이렇게만 하면 되거든. 그래서 <laughs> 다음 시간까지 이걸 익숙하게 해오셔야 돼요. 그래프 그려서. 어, 이거 쓸 데가 없는데? 어, 프린트 내줘야 되겠네.
네. 어,
좋아요. 네. 니네 이거 안 해오면, 이거 안 하면 고생한다, 진짜로.
네.
네, 안 해오면 고생해, 고생해, 이거.
세상에.
안 해오면 고생해, 진짜로. 그래서 안다고 가는 거야, 이거.
네.
응? 안다. 이러해서 안다고 가는 거야. 안, 안다고 가는 거야.
아, 눈이 다 뜯겼어. 안 돼! 이거 빠지는 거. 아, 어떻게, 칼라풀해지냐?
아, 얘 선생님 안 가져갔네. 배터리가 충전이 안 되네, 저거.
어.
큰일 났네.
그지? 칼라풀 나 심지어 실험더라. 백이십구 몇
야, 그러면 일단은 학교 책이 정해지기 전까지는 그냥 이거 나간다.
네.
대신 복습, 선생님 숙제 안 내주는 대신 복습을 제대로 해달라고. 음, 음.
네. 우리 우리한테 뭐지?
음, 수고했습니다.